Auto Dynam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차세대 자동차와 럭셔리 모터홈, 그리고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알브이를 넘어서 이동식 궁전이라고 불러도 손색없는 혁신적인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라이프스타일의 진화이며 집과 차의 경계를 완전히 허무는 작품입니다. 처음 이 모터홈을 보면 마치 미래에서 온 우주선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전통적인 모터홈의 각진 형태가 아닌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설계된 곡선미와 유려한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매끈한 유리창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고광택 블랙 악센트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전면 파노라마 윈도우는 차량 전체를 감싸듯 펼쳐져 있어 외부의 시야를 극대화합니다. 측면을 보면 숨겨진 수납 공간, 자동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solar 패널이 탑재된 루프까지. 외관 하나만 봐도 이 차량이 얼마나 미래지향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차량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곳은 단순한 실내가 아니라 고급 펜트하우스를 연상시키는 럭셔리 공간입니다. 차량 후면에 위치한 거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후면 전체를 감싸는 panoramic 유리창을 통해 자연의 풍경이 그대로 펼쳐지며 내부에는 크림색과 포레스트 그린 색상의 이탈리아산 가죽 소파가 L자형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엘이디 조명이 내장된 유리 테이블이 있고 벽면에는 팔십오 인치 오엘이디 스마트 티비가 장착되어 있어 영화관 못지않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천장에는 골드 포인트가 적용된 간접 조명이 부드럽게 빛나고 바닥은 고급 러그로 마감되어 있어 아늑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이 층에 위치한 이 공간은 프라이버시를 고려한 독립적인 구조로 킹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와 실크 침구가 제공됩니다. 헤드보드에는 스마트 컨트롤 패널이 내장되어 있어 조명, 온도, 커튼, 음악까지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침대 위에는 별을 볼 수 있는 스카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옆에는 자동 열림 기능이 있는 walk-in 옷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무로 마감된 walnut 서랍과 조명 거울까지 이곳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진정한 스위트룸입니다. 주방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모터홈에는 풀 사이즈의 스테인리스 가전제품이 내장되어 있으며 스마트 인덕션, 터치형 냉장고, 전자레인지 겸용 오븐, 자동 식기세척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조리대는 무광 블랙 대리석으로 제작되었고 하단에는 은은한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 야간에도 분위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수전은 모션 센서 방식이며 커피 머신도 내장되어 있어 원하는 커피를 앱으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주방 맞은편에는 다이닝 공간이 위치합니다. 원형 유리 테이블과 골드 베이스, 고급 가죽 의자 네 개가 배치되어 있으며 창가에 위치해 식사할 때마다 아름다운 풍경이 함께합니다. 이 공간은 버튼 하나로 라운지 공간 또는 침대로도 전환 가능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제 세면실과 욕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 모터홈은 세면 공간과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더욱 위생적이고 쾌적합니다. 세면실에는 스마트 비데 일체형 변기, 자동 온열 좌석, 음성 인식 조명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디지털 미러는 날씨와 시간, 피부 관리 팁까지 표시해줍니다. 세면대는 매트 블랙 세라믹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수건 선반과 수납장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은 고급 스파를 연상시킵니다. frameless 강화유리로 된 레인 샤워 부스, 티크 우드 바닥, 자동 온도 조절 기능, 벤치형 좌석, 벽면 엘이디 조명까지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기에 이보다 더 좋은 공간은 없을 것입니다. 벽에 설치된 블루투스 스피커를 통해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들으며 샤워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운전석 역시 일반 모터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미래형 항공기 조종석처럼 설계된 이 공간은 풀 디지털 계기판, 홀로그램 에이치유디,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스티어링 휠은 수납 가능하고 시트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이 훨씬 더 편안해졌습니다. 모든 기능은 혼다 커넥트 시스템으로 통합 관리됩니다. 음성명령, 터치패널, 혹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 실내 조명, 창문 틴팅, 온도, 오디오, 보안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보안 측면에서는 얼굴 인식 출입, 지피에스 경계 설정, 모션 센서, 원격 잠금 기능이 제공되어 안전하게 이동하며 생활할 수 있습니다. 루프탑 라운지 공간도 특별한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자동으로 펼쳐지는 좌석, 미니바, 삼백육십 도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파티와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바닥 아래, 침대 밑, 천장 상부, 벽면 등 곳곳에 수납함이 설계되어 있어 짐 정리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첨단 방음 구조와 독립 온도 조절 시스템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형 주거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이동하는 동안에도 집보다 더 편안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진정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솔루션입니다. 디자인, 기술, 지속 가능성, 편안함, 이 모든 것을 하나의 차량에 완벽하게 담아낸 결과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장거리 여행을 꿈꾸고 있다면, 혹은 자연 속에서의 삶을 원하면서도 도시의 편안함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혼다 모터홈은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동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이 차량은 모빌리티의 미래가 얼마나 흥미로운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 이 모터홈을 소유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자동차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Auto Dynamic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